비코 탄소섬유 난방은 더 나은 미래를 위한 창조적 혁신으로 미래를 리더해 나가고 있습니다. 비코 탄소섬유 난방이 개발한 탄소섬유 발열체는 4차 산업혁명시대를 맞이한 지금 신의 소재라 불리며 크게 각광받고 있는 첨단 신소재입니다. 면 전체에 고루 발열되는 탄소섬유 직물 발열체를 생산하여 이를 이용하여 원적외선을 방출하는 탄소섬유 발열체를 생산하는 전문기업입니다. 열분포를 고르게 하기 위하여 한 가닥의 발열이 크지 않게 하고 수많은 발열선을 병렬로 연결하여 더욱 안전하게 설계된 첨단 발열섬유 난방 시스템입니다. 또한 원적외선 복사열로 인한 진드기나 곰팡이를 비롯한 유해균 멸균과 유독성 중화 기능이 탑재되었습니다. 이러한 장점을 이용하여 바닥난방 시스템과 찜질방 난방을 위한 고열량 발열체와 각종 온열 제품 등에도 접목하고 있습니다. 원적외선의 복사열이 피부 깊숙이 침투해서 온몸에 따뜻함을 주는 획기적인 난방 시스템입니다. 원적외선이 인체에 좋다는 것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데요. 특히 한국의 난방 문화의 우수한 구들장의 장점을 누릴 수 있는 에너지 효율이 높고 환경오염이 없는 친환경적인 난방 시스템입니다. 비코 탄소섬유 난방에서 생산하고 있는 탄소섬유 발열체는 환경 친환경적인 절전형 제품입니다. 또한 일반적인 전기 난방에 비해 전자파 발생이 현저히 낮으며 원적외선 복사열을 이용함으로써 기존의 열선 방식보다 우수한 에너지 효율과 내구성이 우수한 제품입니다. 5분 내 쾌속 난방이 가능하며 40도 이하의 낮은 온도에서도 충분한 열량이 확보되므로 저온 화상 위험 또한 없는 것이 특징인 제품입니다. 분리난방 설계가 자유로워 각각의 다른 온도 설정이 가능하여 에너지 절감이 용이하도록 자유롭게 설계가 가능합니다. 이러한 설계를 이용하여 한쪽만 사용할 시에는 전기요금 절감 효과는 배가 됩니다. 탄소섬유 발열체의 자체 전자파 기준 대비 극히 낮은 수준이지만 전자파 억제용 발열섬유를 신규로 개발하여 소비자에게 더욱 안전하고 친환경적인 고품질의 제품을 추가적으로 공급하고 있습니다. 주식회사 비코의 노력은 많은 소비자분들로부터 많은 주목을 받으며 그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는 기업입니다. 여기까지 비코 탄소섬유 난방 시스템에 대해 간략히 설명드렸습니다.
많은 애용 부탁드립니다.